한몸운동본부가 설립자인 김추기경을 추모하며 마련한 뜻깊은 사진전과 거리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명동성당 들머리부터 로얄호텔 앞 거리에서 펼쳐진 이천십이 희망의 씨앗을 심은 사람들 스토리 사진전과 거리 캠페인에는 거리를 오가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김추기경이 남긴 생명 나눔에 동참했습니다. 시민들은 장기와 조혈모세포, 제대혈을 기증하고 헌혈 등을 통해 생명 나눔을 실천한 이들의 사진과 이야기들을 엮은 스토리 사진전을 관람하며 생명의 소중함을 되새겼습니다.
추기경님 떠나셨지만 우리에게 남겨주고 가신 희망의 씨앗을 다시 한번 심고 가꾸고 널리 퍼뜨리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희망의 씨앗을 심는 사람들이라는 캠페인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생명운동, 장기기증뿐만 아니라 조혈모세포 기증운동이라든가 헌혈, 이런 모든 방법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이라는 또 생명이라는 씨앗을 계속 널리 퍼뜨리자는 그런 의미로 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펼쳐진 희망의 씨앗 심기 거리 캠페인에는 홍보대사 양미경 씨 등이 직접 나서 장기기증 희망자들의 신청서와 희망의 씨앗 저금통이 배포됐으며 시민들을 대상으로 폴라로이드 기념 촬영이 진행돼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저희 국민들이 김수환 추기경님을 보고 어, 많은 사랑을 느낄 수 있었고 또 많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